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에서 새로운 맵 이거를 해볼 겁니다. 제키로 플레이할 거예요. 제 동생도 왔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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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이게 안 닿네. 에이, 맞아야지 잘 맞아. 아, 왜, 렉이. 어, 어, 아니, 아, 렉 때문에, 렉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제가 못한 게 아니고 렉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레드 와이파이가 갑자기 걸리네. 또 레드 와이파이.
I'm wicked good.
에이, 아깝비. 아이씨. 아이, 갑자기, 갑자기 날라오네. 갑자기 뭐가 나오긴 해. 아, 승리. 퀘스트 승리. 하필 승리. 리코도 좋을 것 같은데. 리코 팅팅팅 해가지고 반사해가지고 저기 다른 옆에도 죽이고 막 그럴 수 있어서 한번 리코도 해보고 안 좋으면 다른 걸로도 한번 해볼게요. 부회장
시작.
아,
Why did you do that?
음,
브록? 브록? 브록?
제키스 할아버지가 좋을 건데.
제키요? 일단 브록으로 한번 해보고 제키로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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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플레이어 칠, 오, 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금 밤이어서 지금 당일이 이월 이월 며칠이거든요.
Let's go.
당근?
어쨌든 밤이에요. 영상이 내일 올라올 예정인데, 아 진짜 내일 올라올 것 때문에 제가 어린이여가지고 잠을 자야 되거든요.
왜 하필 스파이크? 아,
그래서 중간에 부모님, 제 부모님 소리가 들릴 수 있다는 거 조금만 양해해 주세요.
아!
Gotta get that loot.
어? 여기? 이 자리? 이 자리도 뭐 썩 나쁘진 않은데
이 자리 나쁜 것 같아. 여기서 돈 나오잖아. 와, 나쁜데? 혼자 먼저 캐는 사람 일 등. 오사 일 등, 형아 이 등.
이렇게
꾹꾹.
저 블록 좋겠다.
당근 나오기만 해봐.
아까 그 당근
한 번에 다 죽어라, 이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응.
어, 얘만 남았거든요?
응. 다다다다다다다. 안녕. 푸!
우와, 이걸 이기네. 이걸 일 등 하네.
이걸 일 등.
와, 한 번 더. 재밌으니까 한 번 더.
아야. 칼도 좋던데?
칼도요? 봤어요? 뭐 한 것도 아니면서.
아니.
아니, 왜 이래?
딴돈닌, 따도리던, 단돈던, 따디던.
아니, 왜 발리야, 하필. 에이아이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은 무엇인 거지? 아이, 설마.
에이아이가 없군.
에이아이인가? 에이아이인가? 어. 에이아이다.
에이아이가?
어, 짜증나네, 에이아이는. 에이, 이러면 너무 재미가 없는데.
에이아이.
어, 잠깐만. 어, 죽을 것 같아. 이거 먹고. 큐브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법.
아이고, 아이고.
켜, 딸이가 딸이 하지 마. 정신없단 말이야. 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먹고,
셸리. 왜 이렇게 죽, 죽을, 죽는 것 같지, 형아, 왜?
이것도 먹고. 아니요, 저는 안 죽습니다.
셸리한테 퐁! 해가지고 죽을,
나다. 후후.
안 죽네.
너무 쉬운 것? 오늘 퀘스트 한번 깨볼까요?
아, 나도 브롤스타즈 하고 싶다.
다음 판 때 한번 해보세요.
네.
안녕. 브로.
안녕.
브로가? 나 안 움직여져, 잠깐만. 저 보이죠? 저 안 움직여져.
너희들 와이파이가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떻게 때렸지, 나? 어떻게 방금 때렸죠, 저? 아, 이거 버그다. 오케이. 그냥?
나와 도kum도kum도kum.
빨리 가자, 빨리. 오케이. 조금만, 조금만 늦었어도,
달리기 시작. 혼자는 너무 솔로야.
조금만 늦었어도 죽을 뻔했습니다. 아니, 또 에이아이 같은데. 아, 원래 렉이 좀 걸리네요.
여기 네 명이 있다는 거지? 한 명인데.
도굴매 곧 죽을. 아, 이 사거리가 달까? 아, 달까? 아, 이거 안 다. 아씨, 아니, 너는 왜 여기서 나타나?
왜
아이.
사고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러, 여기로 가면은 브록 살릴 수 있다.
내 닭다리랑 먹은 똥돼지 멍청이 엘프리모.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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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야, 오늘, 뭐, 바로 죽어리?
어, 안 죽네 바로.
아씨, 귀찮아. 아이, 아이, 좀 맞아주라.
아우 진. 어? 봐줘.
좀 맞아주라.
아 진짜.
아우, 아파. 아, 얘는 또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아이, 왜 이렇게, 아, 이, 아, 갈게.
아, 진짜 이게
요게, 이종석이, 자하.
아, 이거 잘하네. 형들아, 내일부터 엘프리모 치킨 뺏어 먹자. 네, 알겠어요.
혹시 또,
아, 오늘 지금 내가 내가 차례 아닙니까?
아, 그렇네. 음, 죄송합니다.
다음 판에 하죠.
네, 저 왜 여기 투명벽 있나요? 아닌데.
에이, 야, 일로와. 야마. 야야야야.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야. 아, 투명벽, 진짜. 아, 투명벽.
냐?
아, 투명벽.
잘,
투명벽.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보자. 오, 일 등 했어, 형아가.
얌. 떨기.
음,
주더. 어킹.
어깽!
따다다. 아! 아, 이거 왜 제가 이거 공격해놨는데 왜 안 되는 겁니까요? 아, 이거, 아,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깼다. 뭐하죠? 음,
리코.
아니요. 저는 리코 할 겁니다.
아니, 지금 내 차례입니다.
아니요. 기다려보세요. 딱 한 판만 더 하게 해주십시오.
머리 찢어버리기.
에이, 딱 한 판이야. 딱, 딱, 딱.
딱 한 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딱 한 판입니다.
아.
예!
네,
아이, 아이, 렉, 아이, 투명벽.
네.
빵빵빵, 빠라방방방.
달리기 쉬워 형아가 꼴등.
아니, 왜 하필 난 왜 없는 거야?
짜증나네. 타야 패배.
자, 하세요, 이제.
냉.
제 동생 차례입니다.
우후. 어, 에드거를 할 뻔. 우후.
아, 칼로 할 겁니까?
<laughs> 응?
칼로 할 거예요?
네, 싹쓸이 해버릴 거예요. 그냥 청소기로, 진공 청소기로 빵! 할 거거든요.
저 빨리 시작했습니다. 빨리 가세요.
아! 왜 궁뎅이를 때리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빨리.
가장 안 좋은 자리에 왔군.
아니, 저기 큐브가 많아요. 밑으로, 밑으로.
이,
빨리 밑으로 가야죠. 빨리 가야죠. 빨리, 빨리.
빨리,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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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네, 저 점핑 플레이 하세요.
점핑 프레.
어, 허리 공격.
팡팡팡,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아, 싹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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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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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큐브, 아, 아, 공격!
도망갔어야죠. 자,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칼로. 자, 이번에는 이거 제 차례입니다, 여러분. 아!
아우, 아파라.
그,
나 다시 해볼게요. 동생이 너무 못해가지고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 제가 엄청나게 슈퍼 잘하기 때문에
아니, 나 브롤스타즈 재미없다고 난리쳤던 재밌어 보이니까 하는 거죠. 네? 봐주세요. 네? 안 됩니까?
이렇게 한 대 때렸고,
네? 꿀밤. 꿀밤.
바로 때려주고.
바보?
쟤는 바보인가 보네.
대리를 일, 맞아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씨, 싹쓸이가 날라.
어머.
아, 죽어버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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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우다, 우와, 우와.
아, 스탑, 스탑. 한번 진짜 딱 제가 한번 제대로 진짜 딱, 딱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제가 제대로 해줄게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하나 알아냈어요. 제, 왜 여러분들 제 댓글 안 내, 아니, 유튜브에서 제 댓글 다는 걸 금지해놨다 그러고요. 제가 어, 그 어려가지고 악플 받으면은 속상할까봐 뭐 몇 시간 뒤면은 막 막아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댓글을 안 달아 처음엔 몰랐거든요. 아빠가 말해줘서 알아냈습니다.
맞아요.
빨리 키고.
다들 고장난 놈 받겠죠?
아니요, 못 받겠죠? 아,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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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헤드샷. 이 사람은 아까부터 있었더라고.
한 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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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다시 제가 해볼까?
안 됩니다.
아, 됩니다, 됩니다.
계속 거짓말을 치세요.
아, 그냥 하지 마요.
아우, 진짜. 달리기 시작 평화가 꼴등.
아,
팡팡팡. 어, 피하기.
그래도 사 등? 만족한다. 그래도. 어, 뭐, 아, 이거 뭐하지? 대리! 대리 한번 해볼게요, 대리.
메가 상계 해볼게요.
네, 말과 상자로.
대리로 한번 해볼게요. 어, 저기 칼 있다.
<coughs>
아씨, 다시 원위치로 돌아.
어몽어스.
다시 조용히 하세요.
어, <laughs> 진짜. 짜오. 에스씨피 육팔이?
으아!
아니, 에스씨피 공, 공, 구육? 어, 에스씨피 공구육 죽었네. 카임마?
따다, 따다.
카임마?
아, 살려줘, 살려줘. 왜 한 명이 더 있다? 누구지? 와, 대리. 아, 해볼게요.
사위고, 이요, 이요, 파!
오늘따라 밤인데 이게 왜 이렇게 잘 되지? 매칭이? 지금 새벽, 아니, 아홉 시 삼십팔 분이거든요? 왜 이렇게 잘 되지, 매칭이? 음, 뭔가 불길불길한데.
여러분.
바로 옥테인 죽여주고.
아니, 여러분. 형아가, 아니다. 그냥, 아니에요. 그냥 말했어요.
어, 어, 어! 아, 다이너? 다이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다이너나이트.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왜냐면 제가 이게 퀘스트 한 번만 깨면은 되는 거라.
우, 우, 우.
대략 좀 열 판 정도 했나? 한 십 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십 분, 이십 분 그 정도 됐을 건데.
대리를 할아버지라. 계속 요호우 하우하우 하우 이렇게 말하잖아.
바로 깨주고.
프레디 알나요? 여러분?
알겠죠? 대부분 거의 다 알 텐데.
프레디에서 나오는 썬드롬과 문도로 알죠?
네.
햇님 달. 그 녀석, 그, 그 녀석이, 어, 한, 한글 버전은,
아! 아, 진짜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어쩌라고요. 알겠습니다. 일단 빨리 해보죠, 다시.
네.
진짜 너무 무지하게 배고픕니다.
우리, 우리 근처에 편의점이 있는데,
밤이어서 못 가고 문 닫았잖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 닭강정 사주라고 했는데 안 된다.
맞아요.
기둥을
네. 어, 아파라. 엄마.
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냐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이기면 엄청 많은 토큰이 엄청 많이 들어오게 되는 엄청나게 혜택을 느낄 수 있는 엄청난 대박인 상품인 것 같은 엄청난 대박인데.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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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조용히 하세요. 낭낭낭낭. 니니니니니. 아, 근데 왜 큐브 깔려고 한 건데. 그래서, 어, 잠깐만. 어, 슐리 형님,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좀, 아, 슐리 형님, 죄송합니다. 아, 제가 좀 그랬어요. <laughs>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시, 아, 살려.
실리 형님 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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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감사합니다. 부령님, 잠깐만요. 어, 어, 너무 아픈데. 어우, 부령님, 진짜. 어우, 어우, 아파. 야, 뭐하냐?
어이.
가볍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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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야?
안녕?
가, 같이 가자, 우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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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시,
이거 다 수원아, 잘 죽어라.
김서왕. 김서왕.
내려오면 타임 되고요. 보자. 과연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 아, 퀘스트 깰까 있나? 발리? 발리로 한번 아니다. 브롤볼 퀘스트.
여기에서는 다이너마이트를 하는 게 좋을 텐데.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아, 잠깐. 아, 이거 이거 그건데 다른 건데. 아, 진짜. 다이노 제가 좀 엄청 잘하거든요. 스타파워가 좀 있어야 되는 스타파워가 저 본, 부계정에는 없어서 본계정만 있습니다.
가 저가 아주 옛, 아주 옛,
그리고 제가 이번에 트로피를 천육백 점을, 아니, 만 육천 점을 제가 찍었, 찍었습니다.
아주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제가 아주 옛날에 다이너마이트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음, 이렇게 만든 거 있는 그런 소리가 아주 옛날에 알아.
이것도 부수고, 아, 조용히 하세요. 어? 이게 뭐지? 아니, 일단은 이걸로 해볼게요.
땅땅땅땅.
여러분들 제 영상을 빨리 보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동이라는 게 너무 슬프네요. 어른이었으면 댓글로 여러분들이 남겨줄 수 있었는데 너무 슬픕니다. 제가 아동이라니. 어른이 됐으면은 정말 좋겠는데. 뚜비두밥밥밥밥 뿌바바. 여러분들 구독을 어, 누르고 제 구독이 십이 넘으면은 구, 댓글로 알려주신 거를 빨리 댓글을 해서 해주시면은 제가 그거 미션을 깨겠습니다. 브롤스타즈 미션이에요. 미션. 막 현재 같은 건 안 됩니다. 알겠죠? 실험 같은 그런 거야. 실험. 궁금한 거.
어, 음, 아닙니다.
구독을 여러분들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네. 제가, 그 뭐야, 제가 실시간 트래밍을 할 수도 있고, 한 십만인가? 만인가? 천인가? 그 정도 되면 실시간 막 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제, 제 고양이가 지금 왔습니다. 이름은 뭔 거예요? 망고 일로와! 어, 잘 그거.
뭉키도 왔군요.
망고 일로와!
아니고.
망고가 지금 제 안녕 다이노마이쿠야. 망고 일로와! 제 비트박스 실력 보세, 보여드릴까요? 하지만 공약이 있습니다. 십, 십 구독자가 되면은 이것을 보여드릴게요. 비트박스를.
전 이십 구독을 하면은 제 손가락 만들고 올게요. 이거 보여줄게요.
저는 뭐 스퀴시 같은 그런 것만 보여주고 다른 건 안 보여주는데, 아니 왜 나 어디다가 쓰냐?
보여줬죠?
아 이거 지겠는데. 좀 빨리 좀 빨리 좀 나한테 주세요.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주세요. 빨리 빨리 나한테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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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패스를 해야지. 그래야지. 아, 또 뭐 하는 거야. 아, 짜증나. 아, 짜증나네. 아주 짜증납니다. 룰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그리고 육십 구독이 되면은 저의, 저의 머리카락을 보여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백 명이 되면 저의 얼굴, 얼공을 하겠습니다. 생 얼공.
그리고 구만 구독자가 오면은 우리 몸을 보여주겠습니다.
구만은 좀 심했는데 한, 어,
오늘 이만?
만 정도? 아니, 뭐,
어차피 만, 만 구독자 하면은
아, 왜 이렇게 빨리 끝나?
그, 은 겉은
아, 했으니까 빨리, 아, 응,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봤는데.
아, 그래요?
아, 합시다. 막판입니다, 여러분.
막판!
아, 버즈 죽이려고 했는데 안 됐네요. 실패했습니다. 아, 버즈 못 죽고요. 아이고, 마, 버즈가 안 죽었는데요. 정말 슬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빨리 끝내고 싶은데 빨리 끝나주지 않네요. 아이고.
이제 여러분들 안 좋은 소식이 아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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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 동생에 좋은 소식이 있다네요.
형아가 레고를 샀습니다. 호랑이, 물고기
아, 그거, 아, 잠깐만요. 제 동생이 지금 레고 제가 샀던 거 말하는 건데, 호랑이 아시죠? 제가 틱톡, 아니, 그거, 스, 뭐였지? 어쨌든 뭐, 틱톡 같은 영상 있죠? 그걸로 올렸는데, 동생은 모르나 봅니다. 제가 올렸어요. 여러분들 아시다, 아실 텐데.
올렸나요?
아이씨. 아이씨, 씨.
호랑이 레고?
아, 올렸는데. 영상 올렸어요, 여러분.
난 못 봤어요. 올리는 거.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여러분, 제 영상 좀 많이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우와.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찐찐검정을 발견한 사람 있죠? 그 사람 발견하면은 동네에 소문 나요.
네, 소문해주세요, 소문.
새로운 영상이 나왔어요. 이름은 찐찐검정.
어, 잠깐만, 잠깐만요.
그 영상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얼굴 안 공개하거든요. 그리, 그리고 구독 만 네.
조용히 하세요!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삼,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영,
드르드르른 뜬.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
안녕하세요.